좋습니다. 화장실을 갔다 왔고요. 이제 오늘 명조 신캐가 나오는 날이죠. 그리고 이거 삐걱거리는 소리는 제 의자에서 나는 소리고요. 제가 살이 찐 게 아니라 제가 막 살이 디룩디룩 쪄서 무릎 관절에 무리가 오는 그런 사람이 아니고요. 의자가 좀 오래돼서 그렇습니다. 의자가 제 중학생 때부터 제 어머니가 사주셔가지고 게임할 때마다 애용했던 의자인데 내구성이 튼튼하네요. 아직도 쓰고 있습니다. 아마 확인해보면 Made in China지 않을까. 아무튼 제가 그렇게 사랑했던 게임, 밥도 안 먹고 일도 안 나가고 그렇게 정말 사랑 한가득 담아서 맵도 다 파먹고 육성도 하고 그랬던 게임인데 요즘 들어 부쩍 재미가 없어요. 네, 아무튼 가볼게요. 지금 뭐가 떠있는데, 엥? 뭐야 이거? 엥? 오이! 근데 왜 주지? 왜 주는지 아는 사람.
보물이여 내가 간다.
<clears throat> 뭐지? 아무튼 네. 요즘 한동안 또 안 들어오다가 원래 밥동 명조를 하던 제가 그냥 게임에 지금 사랑이 팍 식었습니다. 이거는 권태기의 영역이 아니라 이별이라고 보아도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에이메스를 마지막으로 들어가 보고 안 나오면 깔끔하게 접겠습니다. 돈도 꽤 많이 썼는데 <clears throat> 그냥 게임이 요즘 재미가 없는 이유가 그냥 전체적인 틀이 안 바뀌어요. 그냥 새로운 캐릭터의 새로운 딜 방식, 그리고 그 캐릭터에 맞는 접대. 저 같은 명함충으로는 더 이상 컨텐츠가 좀 무겁다. 그래서 괜히 무거워서 내가 들기에는 너무 과한 게임이 아닌가. 에? 어씨.
욕심을 버리고 마음을 가라앉히고 정신이 맑아져요.
<laughs> 무겁다.
당신도.
예. <clears throat> 감심이가 나왔네요.
모니에를 들어가고 한 번도 안 뽑았거든요. 픽업. 픽업 뽑기를 한 번도 안 했는데, 아, 네. 아무튼 이렇게 뽑기가 끝이 났는데 어디 더 땡길 거 없나? 오! 오이! 왔소 뱃소. 오이! 아, 이걸로 전문까지 노려볼게요. 좋다, 좋다. 아니, 이렇게 많이 쌓여 있었구나. 산호가. <clears throat> 대박이야. 와,
제가 보이시나요?
<laughs> 뭐라는 거야. 개뜬금없네. 스토리를 봐야 이해가 가는 대사인 건가? 이쁘다. 좋구요. 아, 10뽑을 하기엔 부족하다고 하네요. <clears throat> 이 가챠 게임은 사람을 너무 힘들게 한다. 근데 하나만 했을 때는 그렇게 힘든지 몰라. 오히려 아쉬워. 더 컨텐츠가 없어서. 근데 두 개를 하면 지쳐요. <clears throat>
어디 보자.
근데 소리가 왜 이렇게 크지?
삶이 우리를 어떤 무대로 데려갈 것인가. <laughs> 상관없지. 어디든 좋아.
소도가 최선을 다할게요.
미친 캐릭터. 명조에 손이 안 갑니다. <clears throat>
보물이여, 내가 간다.
캐릭터를 뽑아도
어디 보자.
뽑았을 때가 더 문제야.
삶이 우리를 어떤 무대로 데려갈 것인가.
에코 작도 해야 되고, 재화 넣어서 육성해야 되고.
에코작이 좀 쉬웠으면 좋겠다.
함께 세계를 구하러 가요.
그리고 <clears throat> 이번 신대륙 캐릭터들은 그 재료를, 금주 재료를 안 쓰더라고요. 이걸 또 이렇게 쳐 만들어서 업데이트를 했기 때문에 다시 파밍을 해야 됩니다. 아주 고역이야. 교환으로는 무리가 있어요. 그래서 피곤해. 어우 피곤해 슈발. 홀로그램도 여기까지 하고 안 했네. 홀로그램도 너무 힘들어. 늙었나봐. 좀 젊었을 때는 이 AI와 승부욕이 막 불타서 홀로그램 6단계 다 해야지 했는데 <clears throat> 한 1년 지나니까 너무 지치네. 요즘 젠존제, 명조 다 안 하고 있어요. 그냥 발로란트, 롤 이런 것만 하고 있고.
여기에요. <laughs>
뭔 컨셉이냐? 너무 overthinking한 컨셉 아닌가?
에이메스 변신.
오이. 야. 계속 지속되는데? 뭐야?
목표 발견. 목표 격파. 피날레의 불꽃. 타격 명령기. 또 이별의 시간인가?
멋있다. 아, 뭐야. 마사버렸네?
한 번 더.
안전한 곳으로 가겠습니다. 잘 뽑아봤고요. 근데 육성은 안 할 것 같아요. 그냥 재미가 없어. 흥미가 다 떨어졌기 때문에. 근데 또 지금 육성 안 하고 안 쓰면은 또 나중에 왔을 때 그 나중의 접대를 에이메스가 감당하기 힘들다. 그렇게 좋아했는데 왜 재미없어졌지? 퇴근하고 맨날 명조 켜서 일퀘하고 이벤트 파먹고 맵 파먹고 꾸벅꾸벅 졸 때까지 하던 그런 게임이었는데 <clears throat> 너무 확 많이 퍼먹어서 그런가? 게임이 재미가 없어요.
따라라라따라라 따라라라따라라 따라라따라따라라 가을바다를 누비며
그냥 얘 꺼냈다가 얘 꺼냈다가 얘 꺼내서 딜하는 그런 메커니즘이 늘 똑같고, 그리고 항상 새로운 방식을 추구하는 건 좋은데 그 새로운 방식에 대한 추구가 신규 캐릭터한테만 이루어진다는 거? 그래서 접대받기가 너무 빡빡하다. 몰라. 내 명조를 몰라서 이런 말을 하는 걸 수도 있어요. 근데 내가 느끼기엔 그래. 주절주절 말이 많았지만 마음에 안 들면 접는 게 답입니다. 그래서 접어보겠습니다. 오랫동안 잘 즐겨왔고 이쯤 했으면 좀 많이 했다고 생각해요. <clears throat> 아, 띠발. <laughs> 아까 5개 써버렸었지. 이건 뭐지? 아, 400% 효율이래요. 내가 봐도 좋아 보인다. 이건 뭐임? 새로운 재화가 생겼나? 아, 이거구나. 젠존제도 이런 거 하던데? 많이 지르면은 이거 주는 거? 아, 이거 좋다. 파수인 좋다. 근데 좀 질린다, 게임이. <clears throat> 이제 영화를 한 편 만들잖아요? <clears throat> 범죄도시 지금 1, 2, 3, 4, 5까지 나왔나?
근데 범죄도시 100을 보는 기분이야. 범죄도시 100도 이제 <laughs> 범죄도시 100 나오면 재밌을까요? <clears throat> 재미없습니다.